네, 오늘 예배는 한 해의 마지막 주일 예배로 드립니다. 한 해 동안도 가정과 교회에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에 감사하며 예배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설교 제목은 고수가 되는 신앙생활이다 라는 제목입니다. 요즘 기술이 참 많이 발전했죠. 텔레비전을 보면은 화면에 나오는 인물들의 기미와 점도 눈으로 확인될 만큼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또 자동차도 그렇죠. 차선을 따라서 다 가다가 벗어나면 내가 인지하지도 못하는데 알아서 이렇게 경고음을 울려주기도 하고, 또 고속도로를 갈 때는 주행 제어 핸들을 잡고 있으면 알아서 그냥 속도도 맞춰주고 과속 구간에서는 제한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참 편리한 세상이 된 것 같아요. 또 청소도 그런 것 같습니다. 가정에서 로봇 청소기로 시간만 딱 맞춰놓으면 알아서 로봇 청소기가 딱 청소를 다 해주죠. 사실상 요즘같이 이렇게 편한 시간, 세상이 없다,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몇십 년 전만 해도 TV가 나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셨죠? 네, 때렸죠. 네, 예, 때리지 않았습니까? 때리면 지지직거리던 TV가 다시 나오기도 했죠. 오늘 나오신 성도님들은 혹시나 텔레비전이나 라디오를 때리신 분은 계시지 않으셨을까요? 자수하여 광명 찾으시기 바랍니다. 네, 요새도 근데 때리진 않죠, 요새는. 근데 요새도 때리면 고쳐지는 기기가 있더라고요. 몇 주 전인가요? 주보를 뽑으려고 하는데 프린트 센서에 이상이 있다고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래서 프린터에 붙어있는 내용을 보니까 커버를 열고 탁, 탁 두 번 닫으면 작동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시키는 대로 커버를 열고 탁, 탁 두 번 닫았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센스가 인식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업체에 전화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담당자에게 이렇게 전화를 했더니 담당자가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접을 했냐요? 그래서 탁, 탁 닫았다고 그랬더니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강하게 힘을 줘서 탁, 탁 닫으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전화를 끊고 정말 그분의 말이 맞을까 하는 의구심을 갖고 다시 한번 세게 탁, 탁 닫았습니다. 그랬더니 웽 하는 소리와 함께 센스가 작동하면서 프린트가 다시 되는 거예요. 야, 저는 왜 세게 커버를 탁탁 닫으면 센스가 작동하는지 아직도 원리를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간 그 순간에는 하수와 고수가 차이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고수가 되는 신앙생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수가 되는 신앙생활이 과연 뭘까요? 이미 오늘 나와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은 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고수가 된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예, 오늘 본문에 보면 세 가지 우리 구절이 나와요. 첫 번째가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그런데 이렇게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이 누구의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까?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습니까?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사실 이거는 불가능한 이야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이러한 불가능한 말씀을 하셨을까? 그것은 중간에 한 단어가 있죠. 누구를 위한 하나님의 뜻이라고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기를 원하는 것이 누구의 뜻이에요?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이렇게 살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는 거죠. 마치 살 수는 없지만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100세 넘은 노모가 80세 아들이 외출할 때 뭐라고 합니까? 얘야, 차 조심해라. 또 뭐라고 그러죠? 옷 따뜻하게 입어라. 밖이 춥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때 밥 잘 챙겨 먹어라. 걸으면 기운 빠진다. 100세 넘은 노모가 80세 아들에게 이렇게 따뜻한 사랑이 담겨있는 말을 하는 거죠. 왜? 그렇게 아들이 나가서 어려움 없이 또 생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는 노모의 마음이 담겨져 있죠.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같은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기뻐했으면 하는 마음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5년도를 사시면서 슬픈 일이 많으셨습니까? 기뻐할 일이 많으셨습니까? 네, 기뻐할 일보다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으셨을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26년도에는 기뻐할 일이 많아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시간 올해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를 다 내려놓고 우리 기쁜 마음으로 우리 옆 사람 한번 인사 나누실까요? 입꼬리가 올라가게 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네, 기쁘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하하 하면서 우리 입꼬리가 안 올라간 분 몇 분 계셨어요. <laughs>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기도하기를 원하시죠. 어떠세요, 성도 여러분? 25년도 기도 많이 하셨습니까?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를 올해 많이 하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저는요, 기도에도 고수가 있고 하수가 있다고 생각해요. 하수는 어떤 사람이냐? 하수는 즐거울 때, 기쁨이 있을 때만 기도하는 성도예요. 그런데 고수는 어떤 성도냐? 힘들고 어렵고 안 풀리고 어려울 때도 기도하는 성도가 바로 고수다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글이 있어요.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병든 자나 건강한 자나 낮은 자나 높은 자나 누구에게나 차별 없이 하루라는 24시간이 공평하게 주어졌다. 기도할 시간이 없는 당신에게 조심스럽게 드리는 권면은 기도는 시간이 나서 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내서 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시간을 많이 못 내셨으면 내년에는 시간을 많이 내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더 늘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세 번째로 감사할 것을 말씀하고 있죠. 감사, 참으로 어렵죠. 감사보다는 불평이 있고 원망이 있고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떠세요? 올 한해 감사가 많으셨습니까? 저는 헌금 얘기를 잘 안 하는데요. 저는 26년도에는 어떤 헌금보다도 감사 헌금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감사로 표현할 수 있는 것만큼 행복한 신앙생활은 없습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내가 감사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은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올 한 해뿐만 아니라 내년도에도 감사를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하수의 감사는 과거와 현재만을 바라보는 감사라면, 고수의 감사는 미래에 하나님의 손길을 볼 줄 아는 성도가 바로 고수의 감사인 거죠. 여러분, 바둑이나 장기를 두신 분들이 계시지만 고수는요, 몇 수를 아니면은 수십 수를 앞서 내다보는 게 고수 아닙니까? 하나님의 수를 내다볼 수 있는 성도가 고수인 거죠. 고수 중에 하나가 바로 요셉 아니겠습니까? 17살에 여러분 애굽으로 팔려갔죠. 그리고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으로 감옥에 들어가서 9년 동안 있었어요. 그리고 30세에 바로의 꿈을 해석해주면서 총리가 될 때까지 자그마치 13년 동안 옥살이와 종된 삶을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창세기에 보면 한 번도 불평하거나 원망의 말이 나와 있지 않아요. 놀랍지 않습니까? 13년 동안 옥살이와 종된 생활하면서 불평과 원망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총리직에 올랐을 적에 그의 형제들이 양식을 얻기 위해서 애굽에 내려오죠. 그런데 그 형제들을 향해서 요셉이 멋진 말을 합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이 애굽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먼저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은 하나님의 수를 몇십 수 내다봤던 인물이 바로 요셉이었죠. 그러니까 불평이 없고 원망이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고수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이 고수의 삶인가? 그렇지 않죠. 여러분, 우리도 우리가 영화나 이런 데 보면 딱 한 단계를 뛰어넘으면은 딱 끝납니까? 아니죠. 한 단계를 딱 더 뛰어넘게 하면서 다시 시험을 주잖아요. 한 단계 더 나아가 고수의 삶은 어떤 삶이냐? 하나님의 뜻을 묻고 살아가는 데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묻고 응답을 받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의 응답이 없이 우리의 뜻을 따라 결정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그 책임을 져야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결정을 하며 살아가게 될 때 그 순간은 꼬이고 안 풀리고 해결되지 않고 문제가 있는 것 같지만 그 삶을 누가 책임져 주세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누군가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는 것만큼 행복한 일이 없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수는 늘 선택의 자리에서 자신에 따라 결정하는 사람이라면 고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매 순간 결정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고수인 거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 그 인생이 값진 인생이 되어줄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우리가 매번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기 위해서 다 물어야 될까요? 짜장면 집에 갔는데 하나님, 오늘 제가 짬뽕을 먹을까요? 짜장면을 먹을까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뭐라고 그럴까요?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짬짜면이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겠죠? 여러분, 우리가 사소한 것은 물을 일 없어요. 우리가 에덴 동산에 가면 아담과 하와가 그 모든 실과를 먹으면서 하나하나 먹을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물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언제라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셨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살아야 될 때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요. 중요한 결정이 있을 때, 인생의 방향이 결정되어질 때, 또 우리의 삶에 있어서 문제와 어려움이 있을 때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 앞에 그 뜻을 묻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의 놀라운 삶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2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뜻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우리는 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까?
여러분 어떻게 아시겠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겠어요? 오늘 손가락으로 저희가 표현하고 싶은데 첫 번째로는 뭡니까? 엄지입니다. 엄지. 네, 엄지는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첫 번째 방법은 하나님께 뭐 하는 겁니까? 기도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묻지 않으면 답이 없습니다. 우리가 놓치기 쉬운 실수는 뭐냐면 기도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이죠. 기도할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을 보여줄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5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뜻에 응답해 줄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 네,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이게 뭐죠? 검지입니다. 검지. 바로 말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거나 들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구별하면서 그 뜻을 분별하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를 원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묻는 데 있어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감동을 주셔서 그 말씀 속에서 해답을 찾게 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 성경은 그냥 사람들이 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성경은 그냥 세상 사람들이 집필한, 그냥 사도들이 집필한 그런 성경의 내용이 아니라는 거죠. 분명한 것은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말씀합니다. 성경이 누구로 됐다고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졌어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졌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그 뜻을 물으면 감동되어진 성경이 나에게 그 뜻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응답의 놀라운 그 메시지를 성경을 통해 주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뭘까요? 네, 세 번째는 손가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5가지 손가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빨간 부분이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가 뭡니까? 중지입니다. 중지. 중지는 뭘까요? 중지는 바로 연륜 있는 사람들의 조언을 듣는 것입니다. 옛 속담에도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른 말을 잘 들으면 자다가도 잘하시네요. 네, 떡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나 오늘 나와서 예배드리지만 오늘 부부들이 계시잖아요. 누가 더 믿음이 좋으실까요? 남편이 믿음이 좋으세요? 아내가 믿음이 더 좋으세요? 여러분, 누가 더 믿음이 좋으십니까? 중요한 거는 믿음이 좋은 사람의 조언을 들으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편의 믿음이 좋으면 남편이 말하면 아멘 하고 순종하고 듣는 것입니다. 아내가 믿음이 좋으면 아멘 하고 아내의 말을 듣는 것입니다. 왜? 믿음이 좋은 사람의 <laughs> 조언을 듣고 살아갈 때, 네, 그 조언이 그냥 던진 메시지가 아니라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던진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교회 안에도 우리가 믿음의 조언을 구할 분들이 많이 있죠. 여러분들은 혹시나 누구의 조언을 구하며 살아가십니까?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늘 저에게 와서 이렇게 믿음의 조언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려울 때, 힘들 때, 고민될 때, 슬플 때, 또 문제가 있을 때마다 저를 괴롭혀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laughs> 저를 자꾸 괴롭혀야 돼요. 저에게 자꾸 물어봐야 돼요. 그러면 저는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들의 기도를 묻고 그것을 듣고 여러분한테 말씀해 주는 거죠. 이 믿음의 조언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뭘까요? 네 번째로는 여러분, 네 번째에 뭐가 껴져 있습니까? 네, 반지가 껴져 있죠. 네 번째가 약지입니다. 약지. 반지를 껴주는 손가락이 약지입니다. 여러분, 결혼할 때 반지를 껴줄 때 제일 행복하고 마음이 기쁘고 평안하지 않습니까? 아, 평안하지 않나요? <laughs> 네, 반지를 껴줄 때 별로 평안하지 않습니까? 네, 살아갈 날이 많구나. <laughs> 여러분, 평강입니다. 우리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행하게 될 때 우리의 마음속에 주시는 것이 네 번째로 평강이죠. 평강. 마음의 평강이 없으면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우리는 생각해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아무것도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뜻을 구할 때 그 뜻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우리 마음속에 불안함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뜻이라면 평강이 있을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예전에 집사님 한 분이 그 커피 숍을 하려고 계속해서 이렇게 알아봤어요. 지역을 알아보다가 한 곳을 알아봤는데 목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보러 같이 가자고 그래서 제가 그곳에 가서 이렇게 봤는데 정말 몫이 좋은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같이 기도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가 커피숍을 할지 안 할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했습니다. 근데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마음이 불안하고 답답한 거예요. 평강이 오지 않았어요. 저에게도. 그리고 그 집사님에게도. 근데 집사님이 교회에서 저를 볼 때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할까요? 말까요? 할까요? 말까요? 그래서 제가 너무 힘들어갖고 그 집사님을 제가 피해 다녔습니다. 멀리서 보면 피해 다녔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이 없었어요. 근데 나중에 그 집사님이 저에게 오더니 목사님, 목사님 손을 잡고 너무 잘 됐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했더니 자기가 하려는 그 커피숍 옆에 프랜차이즈 커피가 들어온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 프랜차이즈가 들어오니까 그 소형 카페가 옆에다 차리면은 경쟁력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평강을 주시지 않았던 거죠. 그러면서 그 집사님도 너무나 행복했던 그 얼굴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게 될 때 내 마음에 평강이 없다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묻고, 평강이 있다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믿음으로 우리가 실천하시는 우리 성도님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에는 뭘까요? 이거를 뭐라고 그럽니까? 네, 소지라고 그럽니다. 소지. 예, 그래서 이거를 새끼손가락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새끼손가락은 뭐 하는 거죠? 약속하는 거죠, 약속. 우리 옆 사람 약속 한번 하겠습니다. 2026년에는 한 번도 예배에 빠지지 않겠습니다. 시작. 네, 옆 사람. 네, 네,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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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약속해. 네, 네, 네. 네. 여러분, 마지막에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뭐냐? 응답은 뭐냐? 환경입니다. 환경. 하나님의 뜻이라면 모든 것들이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거죠. 내가 이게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자꾸 우리가 그 뜻대로 하려고 애를 쓰는데 환경이 자꾸 부딪힘이 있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자꾸 꼬이는 거예요. 자꾸 일이 풀리지 않는 거예요. 그럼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위에 5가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한번 손을 딱 드시고 한번 손 들어보세요. 네, 드시고 시작. 뭐라고요? 기도. 두 번째는 말씀. 세 번째는 조언. 네 번째는 평강. 다섯 번째는 약속이요? <laughs> 예, 환경, 환경. 예, 다시 한번, 네, 네, 다시 한번 치매 걸리지 않도록 시작. 기도, 말씀, 조언, 평강, 환경. 네, 이 다섯 가지를 여러분 꼭 기억하시며 내년도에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고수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럼 이렇게 물을 거예요. 목사님, 이 다섯 가지가 다 맞아야 되냐요? 아니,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 제가 이 컵을 들지만 이 다섯 가지를 들게 되면은 이 다섯 가지 들면서 컵이 들려질 때 이것을 세 단어로 표현할 수 있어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맨 앞자가 안자입니다.
안정.
안정감. 그러면 제가 한 손가락 뗐어요. 그러면요, 그래도 안정감. 세 손가락 뗐어요. 그래도 안정감. 두 손가락 뗐어요. 그래도 불안해요? 불안하지 않아요? 불안하죠. 다섯 가지가 다 많지 않지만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가 점점 맞아떨어질 때 좀 더 안정감이 있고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주뿐만 아니라 일평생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을 실천하는 고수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해도 우리는 고수의 신앙생활을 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이제 다섯 가지를 다 하셨으니까 우리는 뭐가 됐어요? 고수가 됐습니다. 제자가요, 스승한테 모든 것을 다 배웠을 때 스승이 딱 한마디 하죠. 뭐라 그럽니까? 제자야, 이제 너는 더 이상 배울 것이 없다. 이제는 내려가라고 하지 않습니다. 내려가지 하지 않고 멋있는 말을 하죠. 하산하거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배울 것이 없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다 세상으로 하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고수가 된 삶을 통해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도에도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 가운데 응답을 받고 응답받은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 손 드시고 옆 사람 바라보면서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옆 사람 바라보면서 옆 사람 무슨 저 보면서 시작! 기도, 말씀, 조언, 평강, 환경. 아멘. 여러분 옆 사람 축하해 주면서 고수가 되셨습니다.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산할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이제 다섯 가지를 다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세상 속에